특별히 모실 스페셜 셰프 소개해드립니다. 셰프계의 조용필, 키친 위의 나훈아, 중화요리 사 대 문파 이연복 셰프를 소개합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야, 어서 나오십시오. 자, 중화요리, 중화요리 사 대 문파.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화려한 경력과 탄탄한 내공의 전설의 셰프. 예, 환영합니다. 예. 네네네. 우리 저 어, 간단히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좀 해주시죠.
이연복 대가라고 많이들 얘기하는데 사실 대가리가 좀 커서
야, 어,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 네네네.
많은 분들이 많이 그냥 좋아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요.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허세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예.
최 씨하고는 다르구나.
아, 정말 아, 최 씨는 인성이 아유 됐어.
아, 많이 다르죠. 또 왔네, 또 왔네.
또 왔어, 또 왔어.
금, 금세 왔네. 야, 인품 얘기하니까 얼른 나왔네.
예.
이거 반칙 아닌가요, 근데?
왜, 왜요?
저렇게 내공이 깊은 분이 나오시면.
네네네.
사실 저도 썩 마음은 안 내켰어요. 여기가 셰프들의 무덤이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근데 왠지 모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비전문가인데도요, 지고 나면요 집에 가서 되게 슬프고요, 되게 찜찜합니다. 저는 셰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서는 집에 가서 하루 종일 아, 내가 왜 그랬지 항상 이렇게 고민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생긴 마음은 어떡해? 아니.
생긴 마음을 어, 생각해 본 적 있어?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어디 누구 앞에서 지금. 그러면 오늘 저 어, 웬만하면은 좀 센 셰프하고 좀 붙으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죠?
센 사람이 없어.
야, 자신 없어. 그건 아닌가요?
에이, 자신 없다. 아, 저도 이왕이면 이기고 싶으니까.
어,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연복 셰프님, 그 저 자리가 어떻게 좀 낯설진 않으십니까?
어, 이런 긴장감 느껴보지는 못했던 적 같아. 지금 상당히 긴장되네요.
이야.
시간이 제한이 있으니까.
네.
이제 조금씩 투덜대기 시작하시네요.
예, 그게 조금 걱정되죠.
졌을 때를 생각해서 어, 네네네.
약간 이제 밑밥을 깔으면서.
뭐 이제 변명거리들을 좀 깔아놓으시는데 어, 어떤 요리를 만드실지 궁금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완소 짬뽕이라고,
완소 짬뽕.
새우 완자 완전한 짬뽕, 이렇게 해서 새우 완자가 들어간 완전.
어, 새우 완자 완전한 짬뽕.
조금 이제 걱정되는 게 시간이 <laughs> 새우 다지고 뭐하고 하는 시간.
계속 하나씩 갑자기 왜 말아주세요. 예? 아, 지금 저희가 대가로 모신 건데.
그냥 일반적인 짬뽕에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 조금
이야, 필살기를 쓰겠다.
아, 네네네네. 네네.
아, 이연복 셰프님의 요리를 눈앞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
네네네. 아, 냉장고를부탁해 사상 최초로 중식 셰프와 한식 셰프의 첫 매치가 되겠습니다.
야,
사십삼 년 요리 외길 인생을 걸어온 중식의 대가와 승부욕으로 똘똘 뭉친 패기만점 한식 셰프의 대결. 과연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이규한 씨의 입맛을 사로잡을지 한중 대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예!
냉장고를 부탁해서 펼쳐지는 한중 대결입니다.
그렇습니다. 장수의 국물 요리.
야,
아, 육개장 국물, 짬뽕 국물 뭐 어마어마하죠.
이연복 셰프님은 그 굉장히 여유가 있는 편이 지금.
네네. 아, 칼 보세요. 이연복 셰프 칼 보세요, 칼. 저게 바로 저 중식 요리할 때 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아, 딱 미소를 먹으면서 요리를 하시네요.
네네. 아, 표정에는 아직도 여유가 있습니다. 어, 이제 저 큰 칼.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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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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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큰 칼을 송송송송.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이만희 셰프.
야, 이 아, 맞다. 보란 듯이, 또 보란 듯이.
나도 썬다 이거죠.
네네네네. 야, 한식과 중식의 칼 차이. 네, 작은 양파 두 개로 놓고, 두 개로 놓고. 아, 어마어마합니다. 완전 칼솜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어!
이제.
어! 어! 마늘, 마늘.
아, 이런 줄 아니에요.
예, 예. 아, 그리고 다시 한 번. 예.
왜냐면 칼이 크니까 저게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 뭐, 오, 옆으로, 옆으로, 대파를 옆으로.
이야.
자, 그리고, 아, 슥슥슥슥슥 움직이듯이.
야, 기존에 저희가 보지 못했던 요리 방법들이 막 나오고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자, 아, 맵게 좀 만드신 거예요. 고추, 고추, 고추 어렵거든요.
야,
아, 고추 날카롭게. 야, 큰 칼로, 큰 칼로.
원이라 너 잡으러 간다.
네네네. 아, 시선은 온통 이연복 셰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벌써 삼 분 반이 흘렀습니다. 삼 분 반이 흘렀습니다.
네네.
예.
야, 지금 재료 정리하는 데만 시간이 한 삼 분 반이 걸리고 있어요. 자, 새우입니다, 새우.
어, 이연복 셰프님 손을 약간 좀 떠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런가요? 아, 긴장하고 계신가요? 아, 손이 좀 떨리시네요, 확실하게.
얼굴은 웃고 계시는데 손끝이 보시면 굉장히 빠르세요.
네네.
마무리가.
방송이기 때문에 카메라 그냥 수십 대가 아, 찍고 있기 때문에. 네네. 굉장히. 어, 새우! 새우를, 새우를 막, 예, 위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예. 고, 자, <laughs> 예, 예.
전문, 전문 용어로 짜부죠, 짜부.
곤장 때리듯이, 곤장 때리듯이.
예.
야, 한 번에, 한 번에.
야, 이게 중식에서 사용하는 칼이기 때문에 저게. 때문에 저게. 때문에 저게.
이야, 정말 두 개를, 두 개를. 예, 칼 뒷면으로, 칼 뒷면으로, 칼 뒷면으로.
아, 이만희 셰프 너무 없어 보이네요, 갑자기.
네네, 칼 뒷면으로. 야, 현란합니다, 현란합니다. 야, 리듬감 있게, 리듬감 있게. 아, 칼 뒷면으로, 칼 뒷면으로.
아, 이원희 셰프!
예, 예, 다듬이지. 예, 예, 예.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세요.
아, 아, 다듬이 하듯이, 다듬이 지나듯이. 대단합니다. 예.
아,
완자가 됐어, 완자가 됐어. 야, 저 큰 걸 어떻게 저렇게 정교하게 쓰는 거죠?
정말 대단.
예. 저 아무도 이원일 셰프는 안 보고 있나요?
네. 아, 이현 셰프.
그냥 고기를 하고 있어요.
아, 여기서 뭐 마늘입니까? 마늘 다진 거?
네, 네.
셰프가 지금
목소리가, 목소리가 지금, 어, 쏟았어요! 목소리가, 목소리가 지금, 목소리가 지금, 어, 쏟았어요! 쏟았어요! 어, 원일이 쏟았어요. 소주를 쏟았어요. 목소리도 지금 갈라지고 있고, 이원일.
맘 같아서는 저거 마시고 싶을 거예요.
네네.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네네네. 아, 이원일 셰프. 근데, 아, 기름 나눠 쓰고 있습니다. 기름 나눠 쓰고 있습니다.
네. 진짜 몇 개 하겠습니다.
네.
아, 나오네요.
아, 아, 저러면 손이 매울 텐데.
어, 예.
맨손으로. 자, 맵게 갑니다. 맵게 갑니다.
야.
네. 아, 소주 붓습니다. 소주 붓습니다.
오!
약간,
오!
약간, 저건 약간 중식 느낌인데요.
예.
중식, 중식화돼서. 또,
중식국자 나왔어요. 중식국자.
아, 저거, 저거다, 저거!
중식자. 네네네.
근데 좀 불이 약해서 말이죠.
그렇죠. 불이 약해서 우리 보통은 이제 막 손으로 막 이러면서 하는데.
바닥에서 뭐가 나와요? 바닥에서 뭐가 나와요? 바닥에서 뭐가 나와요? 바닥에서 뭐가 나와요?
야, 나와! 안쪽에서 뿜어져 나옵니다. 뿜어져 나옵니다.
어, 뭐, 뚝뚝 튀어나옵니다. 뚝뚝 튀어나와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그래서 동그랗게.
와, 한 손으로
하거든, 이렇게
예.
만든다고
하는데 이거를
동그랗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한 손으로 튀겨갖고. 와.
대단한 기술입니다. 야, 저기서 일, 그렇죠.
와, 이렇게 해가지고 쑥.
거의 모양도 비슷한 크기로.
이야.
야, 감으로 정말 대단합니다.
자, 오 분 십오 초 남았습니다.
오 분 십오 초. 제가 한번 나가볼까요?
예, 김성주 씨가 나와서
자, 현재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오 분,
치열한 한중전을 좀, 예.
자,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오 분 멘트 들으시자마자 딱 고개 끄덕였어요, 그냥.
네네.
아, 자신 있다는 거지.
네네네. 네. 자, 지금 여기는 역사적인 한중전이 펼쳐지고 있는 어, 상암, 아, 일산 스튜디오입니다. 자, 일산 스튜디오에서 역사적인 한일전. 예.
일단 뭐 중간 평가를 위해서 뭐 국물 맛, 작전 국물에 국물 맛 한번 볼까요?
국물맛만 제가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짬뽕 국물하고 육개장 국물하고 제가 살짝 한번 맛보.
예. 맛있습니까?
맵기만 합니다. 맵기만 합니다. 맵기만 합니다. 맵기만 합니다. 맵기만 합니다. 아, 이거 그러니까요.
아, 저 감칠맛이 있어야 되는데.
깊은 맛이 없습니다. 깊은 맛이 없습니다.
아, 자, 아직 뭐 중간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네, 이연복 셰프의 짬뽕 국물 맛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우리 대가시기 때문에.
예, 아직 뭐 조리가 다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네, 중간에 짬뽕 국물만.
자, 어떻습니까?
저 맛있어, 맛있어.
감칠맛이 있습니다. 역시, 역시 깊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수심 삼백 미터까지 내려갔다 왔습니다, 제가. 네네, 대단합니다. 여기는 얕은 물이에요, 얕은 물.
아, 안 반수군요, 안 반수.
안 맞습니다.
아, 지금 면발을 또 찬물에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역시 이연복 셰프. 예.
이게.
야, 명성이, 예, 명성 그대로.
어, 다시 또.
자, 짬뽕 국물, 짬뽕 국물,
오, 오, 오.
저렇게.
짬뽕입니다. 짬뽕면입니다.
아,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짬뽕면, 짬뽕면. 아, 짬뽕면을 시원하게 씻어가지고.
차갑게 딱 뜨겁게 다시 하니까 이제 약간 좀 해결이 생기겠네.
자, 손으로, 손으로. 이연복 셰프께서도 뭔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느낌. 요 국물만 대면 되는 건가요?
아, 사실 끝났는데 조금 더 끓이면 맛이 더 우러나니까 시간이
네. 아, 시간입니다.
그래, 아까 딱 오 분 남았다 그랬는데.
가장 걱정하시던 시간 이미 해결됐습니다. 예, 그냥 부어도 되는데 깊이 있는 맛을 위해서.
오 분 남았다 그랬는데 표정이 진짜 좋.
와, 다 끝났습니다. 자, 오십 초 남겨놓고.
원래 진작에 끝나셨어.
와, 아, 엄청 맵다, 엄청 맵다. 아우, 너무 매운데? 이연복 셰프 끝났고.
야, 근데 진짜 진해 보인다, 이원일
아, 근데 되게,
네네.
셰프니까.
되게, 되게 진해 보인다, 되게.
아, 육개장 국물이 굉장히 걸쭉합니다, 지금.
예.
네, 깻잎을 정성스럽게 올려놓고, 빠바빡! 자, 육 초, 오 초, 사 초.
오 초, 그만!
자, 밥까지 나왔습니다. 밥까지 나왔습니다. 이 초 공칠을 남겨놓고 이원 셰프도 끝냈습니다.
아, 디저트까지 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와. 야, 이규한 씨 냉장고에서 이런 짬뽕이 나올 거라고.
저게 말.
그러니까 또 이 풍부한
일단 뭐 국물 요리니까 국물을 먼저 먹어보도록
아니, 냉장고에 뭐 없었는데?
와, 완,
하겠습니다.
와, 완자가 예술이야.
완자 봐, 완자 봐. 야, 완자를 만들어서.
야,
아,
이건, 뭐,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 국물이 어마어마해요. 야.
이게
와, 친 거예요, 친 거예요.
아, 짬뽕 먹을 거다. 짬뽕을 마치 스파게티 먹듯이.
어, 맛있겠다.
자, 짬뽕, 짬뽕, 짬뽕 면을 먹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완자도, 완자도, 완자도. 완자. 완자 달걀이랑. 정말 빠르다.
아, 이 포만감, 포만감. 네.
와, 진짜 맛있게 먹는다. 와.
아, 아, 이마에 이규한 씨 땀이 송글송글 맺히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마에 땀 맺히자.
<laughs> 갑자기, 갑자기 이마에 땀이 맺히면서 맵긴 맵나 봅니다.
땀 맺혀요. 이원일 셰프님 표정이.
아, 먹어봅니다.
일반 사람한테는 아, 야!
어, 아, 부르르 짭짭, 부르르 짭짭.
어, 저 소리, 어!
와, 저게 정말 맛있을 것 같아, 완자.
어, 막 저.
야, 이게, 이게, 이게 모양이 나와서 보니까 엄청 맛있어 보이네. 아.
와, 와.
아.
어, 이뻐요. 입술, 입술 엄청 빨로.
어, 얄미워.
입술 엄청 빨로.
완소, 완소, 완소. 예.
야,
이게 완소가 완자 그게 아니라 완전 소중한 짬뽕이네요.
그러, 그러니까요.
완전 소중한 짬뽕.
아, 완자하고 새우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와.
어, 툭 치고 빠지네.
육개장도 있어요. 그다음에 육개장도 있으니까.
아, 맞다. 육개장 있었구나.
아, 여러모로.
아, 맛있다. 이 완자랑 다 살아있어요, 풍미가.
호박이랑 다.
자칫하면 이렇게 많이 맵게 만들면 솔직히 매운맛에 다 가려져서 다 사라질 수 있는데 호박이면 호박, 양파면 양파, 뭐 여기 안에 낙지, 브로콜리, 완자 맛이 다 살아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와.
네.
괜히 대가가 아니시네.
야.
야, 우리는 하시다가 뭔가 좀 망치는 부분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여튼 아. 저는 이렇게 깊이 있는 맛, 손맛 다 맛있는데 매운맛에 있어서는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살짝 좀 약하지 않았나.
아.
근데 다른 뭐 평범한 사람들이 드시기에는 충분히 화끈한 맛이긴 합니다.
네.
일단은 이원일 셰프 것도 한번 이제 다 식겠어요, 이거.
그럴까요? 네네.
아, 안에 소면이 있었구나.
예, 예. 자, 고기도 있고요.
오!
어, 양념이 잘 뱄어.
오!
맛있겠다.
야, 지금 냉동 만두로 육수를 냈거든요.
예, 예. 자. 야, 이게 아마 저 시간이 조금 지나서 소면이 국물을 잡아먹을 수도 있을 텐데, 지금.
네.
응? 응?
맛있나 봐. 매운가 봐. 매워요?
맛있어요.
어? 음. 맵, 맵지 않나요? 아까 나 무지 매웠는데.
지금 아마 식으면서 고기 국물이 계속 빠져나와서 저는 도리어 나중에 드신 게 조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고기 와, 이거 되게 신기한 맛인데?
근데 이게 왜냐면 저 이규한 씨가 판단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극적인 국물 맛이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네네.
확실히 짬뽕보다는 매워요.
어.
네, 짬뽕보다는 더욱더 자극적인 맛이긴 합니다.
어, 그 부분엔 점수를 더 높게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 밥 말았다, 밥 말았다.
자, 밥을 말아서 한번 먹어봅니다.
어.
와, 맛있겠다.
고기 한 입 꼭 같이 드세요.
고기 진짜 많이 넣으셨다. 아, 근데 고기 진짜 좋아하는데.
뭐 아주 풍성합니다. 입안에 가득 들어갔는데요.
음.
와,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표정 보니까.
육개장 육국수가 얇은 소면이었기 때문에 이 소면 사이에 그 걸쭉함들이 막 들어가서 면이 얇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두꺼운 면을 먹는 느낌이에요.
네네네.
네.
야, 근데 매운 거 진짜 잘 드시네.
매운 것도 꽤 마음에 드는 정도의 맵기였고.
맛있는 거 드셨으니까 옆에 아이스크림이랑 그 호두 마카다미아 말이 한 입 가지고.
네네. 호객행위 하고 있습니다.
또 아이스크림 좋아한다 그랬거든요, 규환이 형.
아이고야.
탐 났어요. 와, 가, 끝났다. 끝났어 여기서.
아, 땀나.
시간이 없, 없는데도 불구하고 만들어낸 디저트.
야, 땀 나는 거 봐, 땀 나는 거 봐. 어?
네. 완소 짬뽕에는 디저트는 없었었고요.
아, 그것까지는 생각을 못 했는데.
네.
어, 나중에 디저트 배려한 게 아.
그죠, 그죠?
아니, 아니요. 디저트는 그냥 별로였어요.
그냥 아이스크림.
이건 그냥 아이스크림.
네네네.
그냥 같이 먹는 아이스크림이잖아요.
아, 특별하지 않았다.
자, 완소 짬뽕을 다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야, 지금 저희 프로그램 사상 최초로 중국 요리입니다.
음.
짬뽕을 먹어봅니다.
아, 짬뽕?
맵다. 이게 안 맵다고?
와. 와, 이거 엄청 매운데?
와, 그럼 육개장을 얼마나 더 맵다는 거야?
짬뽕 육수에는 원래 그 돼지뼈랑 닭뼈 이런 걸 해가지고 좀 국물을 내요. 그러면은 닭뼈를 많이 넣으면 약간 좀 가벼워지고 돼지뼈를 넣으면 좀 무거워지고 이러는데 전혀 아무것도 안 들어갔잖아요. 근데 국물이 딱 먹고 나면은 뒤에가 깔끔하게 딱 떨어지고 채소들의 그 단맛들이 끝에 싹 감으면서 입안을 확 감도는데 야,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좀 알, 알려주세요. 짬뽕을.
쉽게 만드는 방법은 아까 내가 만든 거 그대로 쫓아서 하면 돼.
저는 어떤 맛이냐면 최현석 셰프가 안 왔으면 하는 맛이에요.
네, 형돈 씨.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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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야, 최현석 셰프를 잊게 만드는 맛.
매울 것 같은데. 진짜 매울 것 같은데.
야, 진짜 이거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매울 것 같아요.
아까 아까 중간에 먹었을 때 엄청 매웠어요.
음. 음. 맛있어?
맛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딱 매운 정도야.
어, 이상하다. 이거 내가 아까 먹었던 국물 맛이 아닌데? 와, 어, 언제 이렇게 바뀌었지?
어떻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제가 깜짝 놀랐어요. 거기서 맛봤던 국물 맛이 아니야. 여기서 지금 맛, 맛봤던 국물 맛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게 매운.
맛있게 매워.
이연복 셰프님도 드셔보셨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먹어보니까 역시 아, 셰프는 그냥 셰프가 아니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불안합니다.
아, 야.
야, 이거 모르겠다, 이거.
야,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둘 중에 더 맛있었던, 본인의 취향에 맞았던 자극적인 국물 음식, 한국과 중국을 대표하는 음식. 자, 한국 음식과 중화 요리의 대결에서는 과연 누가 승리했을지. 자, 과연?
아, 고민되겠다.
과연 이규한 씨의 선택은? 승자는 이연복! 이연복! 이연복 셰프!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완소 짬뽕이 이겼습니다. 네네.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솔직히 얘기하지만 엄청 긴장되네요.
얼굴 빨개지셨어.
네. 이규한 씨 완소 짬뽕을 선택하신 이유는?
이것 때문에 약간 조금 게.
아, 디저트요? 네. 하지 말라니까, 그래.
왜냐면
아, 오늘 저녁에 가서 이제 한잔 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단한 요리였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